일기예보를 보니까 장마가 본격적으로 시작하려나 봐요. 아침 일찍 서둘러서 산꼭대기에 밭에 왔습니다. 예전에 친정엄마가 항상 하시던 말씀이 장마 전에는 감자를 캐야 되는데 갑자기 생각나서 올라왔습니다. 이젠 감자를 캐보겠습니다. 전 호미로 캐기 전에 도라지 창으로 먼저 흙을 파놓고 호미로 감자를 캐려고 합니다. 이렇게 도라지 창으로 캐면 감자 캐기가 수월할 것 같습니다. 비가 자주 와서 그런지 흙도 부드럽네요. 그런데 감자 씨알은 작은 것 같습니다. 감자를 너무 늦게 심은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먼저 도라지창으로 해놓으면은 아무래도 호미로 긁을 때 흙이 부드러워서 힘이 덜 들 것 같아요. 자, 이제는 호미로 긁어보도록 할게요. 정말 감자 씨알이 작네요. 밭이 영양이 없어서 그런가 봐요. 산을 개간하고 첫 감자 수확이라 사실 기대는 많이 안 했습니다. 콩알 많은 것도 있네요.
내년 농사는 조금 더 성장했으면 좋겠어요. 아쉽네요. 이거는 참 그래도 이쁘네요. 적당한 크기예요. 모기가 너무 많아요. 풀도 많고 숲속이라 그런지 모기가 상당히 많습니다. 이제는 <clears throat> 감자를 모아보려고 합니다. 하나씩 그래도 흙 속에 조개 캐듯이 하나씩 나오네요. 저는 이 정도 수확이면 저는 만족합니다. 오늘 하루도 모두 즐거운 하루, 행복한 하루 되세요.